안녕하세요. 바다어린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바다 이벤트 2탄 준비해왔습니다. 전무고요. 이번에 보상에도 똑같이 이번엔 문파기금 50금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아빠님 50금 입금하고 왼쪽으로 가주세요. 선아님 50금 입금해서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네.
네.
아버지도 들어가시고.
자, 치카님 입금하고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네.
송이양님 50금 입금해서 옆으로 가주세요. 착한 오빠 넘어가주세요. 50금 입금하고 남자님 50금 입금해서 넘어가주세요. 그 다음에 하신랑님 50금 입금해서 넘어가주세요. 빨간 오빠 50금 입금해서 넘어가주세요. 거북 오빠 50금 입금해서 넘어가주세요.
네.
오케이, 다 입금 확인했고요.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송을 틀 거고 난이도를 정해서, 자, 잠깐 방송 보시면 난이도는 네, 보시면 상중중이에요. 하가 이번에 빠졌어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똑같이 2번을 골라볼게요. 중이 나올지 상이 나올지 난이도입니다.
화면이 안 보여요.
화면이 안 보여요? 저런.
아니, 아직 안 켰구나.
중입니다. 난이도는 중. 난이도는 중입니다.
네.
확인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 갈지.
재룡님, 대사막,
네.
수월평원, 백청산맥.
수월, 정.
네. 자, 여기서 저는 이번에는 1번을 골라볼 거고, 1번을 골랐는데 나오는 대로 숨어보도록 할게요.
네.
딴딴 따다단딴 딴 따다다다. 재룡님.
재룡님.
난이도 중에 재룡님으로 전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야, 이거
이동하면 되나?
어딜까요?
오호.
이동하면 돼요?
아직입니다. 제가 출발할 때 해주시면 돼요.
아직이요, 아직.
아, 맞다. 찾아야 되니까. 숨어야 되니까.
난이도 중이기 때문에 제가 잘 알아서 눈치껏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어야죠.
야, 이 거대한
아니 근데 못 찾는데.
재룡님이면 저번에
옆에서 계속 왔다 갔다.
바다님 혹시
네.
또 그럴 거야?
저번에 수월평원에서는 이제 저기 어디야 무탑 같은 데는 안 됐잖아요.
네.
재룡님에서는 충각단 남해 함대지부 저기는
아닙니다.
던전 안쪽은 안 가고.
던전 안쪽은 안 돼요.
그래.
던전을 쳐야 되는구나.
마을 안쪽은요?
마을 안쪽도 되죠, 당연히.
그러니까 저기 여기는 충각단만 아닌 거죠? 충각단 거기만.
네.
자, 바다의 심리를 읽어보자.
남해 한 대도 아닌 거고.
어디로 갈까?
네.
얘가 동서남북, 아, 어디를 좋아할까?
아수라발발타.
나는 개구리 호수 갈 것 같아요. 저번에도 메뉴로 갔으니까 이번에도 메뉴이지 뭐.
단순하게?
던전은 안 들어가는 거지.
네, 던전은 안 됐어요. 필드에 숨을 건데 아주 상당하게 숨을 것 같긴 한데.
던전만 아니래요, 던전만.
또 어두운 저런 망자의 숲 같은데.
그쵸?
<laughs>
아니지. 제일 힘든 기안절벽 가지 않을까? 방랑절도가.
근데 이게
난이도가 중이기 때문에 숯가마터 정도?
축지를 타면 나중에 이게 여기서 갈린다니까.
아니에요.
첫 번째 축지를 어디로 타냐에 따라서.
아, 그럼 뭐해요? 나 첫 번째 그거 할 때도 바로 찍어서 바로 옆으로 달려갖고 두 번째도 옆에서 계속 있었는데.
제가 볼 땐 제가 볼 땐 눈이 좀 많이
예.
아, 촉이 왔다.
<laughs>
나 어디로 갈지 알아. 촉 왔다.
옆에 왔다 갔다 하는데.
필드만 가는 거야? 마을은 아니지. 마을,
마을도 포함.
마을도 포함.
마을. 응.
근데 하다 보면 중간중간 힌트를 줄 거예요. 힌트 주면 그거 이제 맞춰서 하면 되니까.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예, 다들.
난이도 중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힘든 데를 숨었고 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렵다 생각할 수도 있고 일단 자, 지금 전 바다는 숨었습니다.
이동해요?
찾으시면 되고 시작!
생각보다
고고.
<laughs> 시작하기 전에 뭔가 움직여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렵더라고요.
음.
그런 거 없어요.
자, 문파 어딜까?
없는 거야.
나는 바다다. 나는 바다다.
물에는 안 있겠지, 설마.
네, 중인데, 형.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음.
바다 죽이기 전에 바다 발견 한번 해주세요.
그때 그리고 죽이고 나서 어디라고 위치 얘기하면은 그 취소된대 조심하세요.
난이도는 중입니다.
어.
어디 있을꼬.
호호이.
너무 빨리 찾는 거 아니겠지?
그때도 한 15분, 20분 걸리지 않았나?
아니 근데 처음 그 위치는 다들 빨리 근처에 지나가긴 지나갔어 막.
다들 많이 지나가.
아, 근데 옆에 있었는데 못 본 적도 많았나요?
네.
예.
네.
오.
한 3, 4명 지나갔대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요.
바다를 찾아라.
어, 바다 방송 켜져 있는 거 아니야?
안 켜져 있습니다.
방송 켜져 있지 않아.
야비야.
한 번 더 하긴. 전 친구도 없고 문파도 없습니다.
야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음음.
아예부터 싹싹 뒤져야지 아주.
아니 여기 뭐 너무 넓어. <laughs>
<laughs>
힌트 나올 때까지는 뭐.
어?
너무 넓어.
어?
어?
어가 왜 나왔지?
어? 그, 다들,
낚이지 마요. 낚이지 마.
다들, 힘들게 참, 아이고.
아니, 난이도 중이라며.
맞아요. 난이도 중이에요. 그래도 지금 다들 너무 감을 못 잡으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50분이니까 52분에 힌트 한 번 더 드릴게요. 하나 드릴게요.
네.
아, 이거 아마 결정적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콘텐츠 광고 너무 빨리 끝내는 거 아니에요?
<laughs> 괜찮습니다.
음. 너무 빨리 힌트를 주면은 뭐 한 군데 찾다가 글로 우르르 몰리잖아요. 몇 좀 찾아보고 나서 힌트를 줘야지.
아이, 그래도 뭐 알맞게끔.
그런가? 축지를 탈 그게 없
우리 화신형은 어딜 찾고 있나? 농명촌. 그 헬란형 제가 홍림산 제가
와! <laughs> 서면이
뭐야, 뭐야, 뭐야.
아.
누구야?
뭐 아니었나?
누가 찾았어요?
벌써?
야, 서면.
축하드립니다.
아니 마을부터.
누구야? 끝났어?
와.
아니, 저 좀 살려주고 가세요, 선생님.
아, 죄송해요.
아, 뭐야. 너무 빨리 끝난 거야.
아.
어때요, 난이도 중?
끝났어?
와, 아니.
어떠신가요?
아.
누구야?
서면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요.
아, 와, 깜짝 놀랐네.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있어?
이거 난이도 중이 아닌데요?
<laughs> 나한테 중이었어.
와.
아,
혹시 2등 있나요?
여기 숨어 있다고요?
어디야, 여기?
자, 이번에 저희가 폐지 주인공이죠. 1등 주인공이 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각이 없어서 조각이 잘 뜨기를 기원하면서 갈아주시면 될 듯 합니다. 제발 내 조각 이상만 나와주길.
제발.
사면님, 제발 내 조각 떠줘. 제발.
제발 내 조각.
제발.
가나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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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조각 떠라.
부탁드릴게요, 제발.
제발.
오!
와, 내 조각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오.
살았다, 살았다.
와, 살았다.
아, 감사합니다.
와.
아.
무서워라.
와, 가자.
좋아,
아니, 나 저
자, 변환은, 네, 변환해주시면 됩니다.
변환은 해놓으면 되죠?
여기서 확률 보기 한번 해주세요. 여기서 뭐 원한다고?
꿰뚫 이 밑에 세 개네요.
천지 가르기, 꿰뚫기, 광천배기?
밑에 세 개.
이렇게인가요?
네.
오우, 어우, 제발.
네. 밑에 세 개요? 쪼르륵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제발 그 세 중에 하나씩 떠주기를.
37.5%.
제발.
제발. 아, 졸려. 아, 진짜.
아, 무슨 보게나?
<laughs> 졸려. 아, 졸려.
아.
어, 나왔어.
아.
아!
아!
내룡참.
내룡천 뭐야? 이거 뭐 하는 새끼야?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 하는 새끼?
점검이요.